81번 봄, 춘. 음독.
春、春夏秋冬。
춘하추동. 훈독.
春、春。
봄. 82번 여름, 하. 음독.
か、げ、かき。
하계. 훈독.
夏、夏。
여름. 83번 가을, 추. 음독.
秋、秋分。
추분. 훈독.
秋、秋。
가을. 84번 겨울, 동. 음독.
冬、冬季。
동계. 훈독.
冬、冬。
겨울. 85번 동녘, 동. 음독.
東、東西南北。
동서남북. 훈독.
東、東。
동쪽. 86번 서녘, 서. 음독.
西、西、西洋。
서양. 훈독.
西、西。
서쪽. 87번 남녘, 남. 음독.
南、な、南極。
남극. 훈독.
南、南。
남쪽. 88번 북녘, 북. 음독.
北、北極。
북극. 훈독.
北、北。
북쪽. 89번 모, 방. 본뜰, 방. 음독.
ほう、地方。
지방. 훈독.
肩、肩。
쪽, 하는 법, 분, 높임말.
90번. 앞, 전. 음독.
前、以前。
이전. 훈독.
前、前。
91번. 뒤, 후. 음독.
後、こう、以後。
이후. 훈독.
あと、後ろ、遅れる、後、あと。
뒤, 나중. 92번. 바깥, 외. 음독.
外、下、以外。
이외. 훈독.
外、外す、外れる、ほか、外。
밖. 93번. 안, 내. 음독.
ない、大、案内。
안내. 훈독.
うち、うち。
안쪽. 94번. 친할 친. 음독.
しん、親戚。
친척. 훈독.
親、親しい、親しむ、親。
부모님. 95번. 아버지 부. 음독.
ふ、祖父。
조부 할아버지. 훈독.
父、父。
아버지. 96번. 어머니 모. 음독.
母、祖母。
조모 할머니. 훈독.
母、母。
어머니. 97번. 형, 형. 음독.
兄、兄、兄弟。
형제. 훈독.
兄、兄。
형, 오빠.
98번 아우, 제. 음독.
大、で、て、兄弟。
형제, 훈독.
弟、弟。
남동생. 99번 윗누이, 자. 음독.
し、姉妹。
자매, 훈독.
姉、姉。
누나, 언니. 100번 누이, 매. 음독.
まい、姉妹。
자매, 훈독.
妹、妹。
여동생. 101번 집, 가. 음독.
か、け、家具。
가구, 훈독.
家、や、家。
집. 102번 집, 호. 음독.
こ、一戸建て。
단독주택, 훈독.
と、と。
문, 대문. 103번 머리, 두. 음독.
ず、とう、と。頭痛。
두통, 훈독.
頭、頭、頭。
머리. 104번 낫, 안. 음독.
がん、顔面。
안면, 훈독.
顔、顔。
얼굴. 105번 머리, 수. 음독.
首、首都。
수도, 훈독.
首、首。
목. 106번 몸, 채. 음독.
体、てい、体育。
체육, 훈독.
体、体。
몸, 신체.
107번 터럭, 모. 음독.
もう、うもう。
깃털, 새털. 훈독.
け、け。
털. 108번 마음, 심. 음독.
しん、安心。
안심. 훈독.
心、心。
마음. 109번 고기, 육. 음독.
肉、肉。
살, 고기. 110번 이제, 금. 음독.
今、金、今月。
이번 달. 훈독.
今、今。
지금. 111번 돌, 주. 음독.
週、一週間。
일주일. 112번 빛날 요. 음독.
よう、曜日。
요일. 113번 아침, 조. 음독.
朝、朝食。
조식. 훈독.
朝、朝。
아침. 114번 낮, 주. 음독.
中、昼食。
중식, 점심. 훈독.
昼、昼。
낮. 115번 밤, 야. 음독.
や、今夜。
오늘 밤. 훈독.
よ、夜、夜。
밤. 116번 때, 시. 음독.
じ、じ。
시, 시간. 훈독.
時、時。
때, 시간.
117번 사이, 간. 음독,
間、けん、時間、
시간, 훈독,
間、ま、間、
사이. 118번 나눌 분. 음독,
ふん、ぶん、ぶ、ふん、
분, 시간, 훈독.
わかる、わける、わかれる、わかつ、わかる、
알다, 이해할 수 있다. 119번 빛, 색. 음독,
食、式、一色、
일색, 한 가지 색. 훈독,
色、色、
색. 120번 누를 황. 음독,
王、こう、黄金、
황금, 훈독,
き、こ、黄色、
노란색.